몸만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야.
아, 몸만 나오는 거. 우리 약간. 아니, 하찮은 무게감이래.
아니, 하찮은 걸 사야 되는데 지금 하찮은 무게감을 하면 안 된다니까?
개미 똥구멍만큼 시원해.
<laughs> 개미 똥구멍에 환한 보은.
야, 이게 더 시원하다.
그럼 이런 거 들고 다니면 되잖아.
그지, 이런 거 나 충분히 들지.
어. 아, 흰색은 좀 예쁘네.
230이야. 이거야. <laughs> 이거 화낼까?
혜미 표정 어떨 것 같아?
혜미? 고마워. 눈만 가만히, 입만.
눈 안 웃고 입만 웃는 거. 가짜 광기? 다이소에서 슬리퍼 사주기. 진짜 광기? 진짜 슬리퍼 사주기.
슈펜에서 신발.
이거 제거하시면 교환 한번 어려우신데 괜찮으세요?
네, 네. 괜찮아요.
야, 예뻐. 왜 예쁘지?
아씨, 예쁘면 안 되는데. 어, 야, 잠깐만.
어?
예쁘기 시작했어.
진짜 예뻐. 왜지?
어떡하지? 어떡해? 큰일 났는데?
아니, 혜민이 스타일은 절대 아니야. 우리 눈에만 예뻐.
진짜 혜민인 줄 알아서 나 이렇게 돌아가니까 너무 무서워가지고.
너무 더워. 야, 나도 시원해. 뭐해? 여기 예뻐. 되게 일본 같아.
세상에.
이거 여기서 사진 찍어볼까?
그래도 여기 예쁘네.
응.
혜미 토토로 했을 것 같아. 혜미.
너 오늘. 그니까.
뭐 먹을지 빨리 골라줘.
나비. 3, 9.
되게 멀리 갔어, 보은이가.
어디까지 갔다 왔는데? 나? 제주도.
에?
네. 진짜 예뻐.
대박.
해피 해미 데이. 고마워. 그치?
혜미 생일 축하해.
축하합니다.
되게 많이 나왔을 텐데.
이러려고 돈 버는 거 아니야?
뭘?
내 구두 따라하지. 잘 나옴.
아, 기분 엉덩이 누가 허리 친 거 아니야? <laughs> 왜 저렇게?